짜다리 하는 거 없이 일찍 일어나는 게으른데 부지런한 잡새. 5년차 미라클 모닝러예요. 새벽 대바람부터 발꾸럭 관절에 화가 많아 보여요. 오늘도 어김없이 요가 매트를 깔고 명상과 스트레칭으로 밤새 쌓인 독기를 풀어줘요. 나마스테. 요가 매트 접었다 폈다 하는 거 저만 귀찮아요? 아기 매트 있을 때가 편하긴 했죠. 작년에 없앴지만요. 아이도 어느 정도 컸고 너무 더러워 꼴보기가 싫었거든요. 접힌 부분에 쌓이는 온갖 먼지와 찌든 때, 쿰쿰한 냄새는 덤. 더러운 7년 산 폴딩 매트 없애버리고 쇼룸 같은 거실을 꿈꿨어요. 쇼룸은 무슨. 아이는 주구장창 요가 매트를 폈고요. 하입보이도 쳐요. 좁아터진 매트에서 열심히구나 우리 딸.
쫄라맨.
매트 없이 맨바닥에서 노는 것도 왠지 짠. 한동안 가열차게 눈독 들이던 매트가 저에게로 와주었어요. 단점은 가격뿐이란 리뷰를 많이 봤는데 정말 그럴지 한번 까볼게요. 아소방 프라임 매트예요. 폴딩 매트 없앤 작년 이후 찐으로 절 사로잡았던 제품이라 너무 기대돼요. 찐 리뷰 가자! 매트 끝 말린 부분은 시간 좀 지나니 펴지더라고요. 요건 230 사이즈인데 저희 집 소파에 완전 딱이에요. 큰 소파엔 210 두 개 넣는 거 추천드려요. 디자인은 두 가지로 양면 사용이 가능해요. 우선 뒷면 그레이 컬러 부분은 패브릭 느낌의 러그 디자인으로 저희 집 소파랑 무슨 세트 상품인 줄요. 앞면도 봐볼게요. 방향 바꿔주는 게 더 이쁠 것 같아? 또 돌려줘요. 앞면은 라인 웨이브 디자인이에요. 처음부터 찜했던 제일 맘에 들었던 디자인인데 실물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전용 띠밴드랑 보관 가방도 있어요. 나중에 이사갈 때 써야지. 전날 아이 유치원 졸업식이 있었거든요. 병에 꽃 꽂아주고 내친 김에 벽도 단장해봐요. 작년 소파 살 때 받았던 포스터인데 이제서야 개봉. 너네로 당첨. 액자도 사놓은 지 반년이 넘었네. 어휴. 쇼룸 같은 거실의 꿈 이루어지나요?
원톰인 지이집 거실에 이질감 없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매트. 갬성 카펫 따위 필요 없겠어요. 쇼룸 파괴자 등장! 에너지 철철 넘치는 이제는 초딩 언니. 매트 보고 아주 신났어요. 전 처음에 매트 밟아보고 놀랐어요. 쫀득하면서도 안이 꽉 차있는 쿠션감이 있더라고요. 층간소음도 확실히 완화되고요. 두께는 폴딩 매트의 반인 2cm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이러지? 하고 보니 층간소음에 대비하는 코어 쿠션층 3겹과 함께 총 11겹의 단면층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쫀쫀함이 느껴지시죠? 앞면은 라탄 엠보, 뒷면은 큐빅 엠보. 원단 질감이 살아있어서 폴더 매트같이 밀리지 않고 청소기 사용이 편해요. 매트에서 뜀박질하고 청소까지 하니 당 땡겨요.
올리시라고 전화 연결해봤어요.
Oops! 연기가 너무 과했나요? 커피 잘 닦이는지 보려고요. 물티슈로 얼룩 없이 잘 닦여요. 김치도 한번 올려볼게요. 생활방수가 뛰어나고 웬만한 건 물티슈로 다 닦여요. 항곰팡이 향균 처리 기능이 있다니 더 믿음이 가는데요. 소파 놔두고 바닥에 앉는 거 애어른 할 거 없이 국룰이죠? 간만에 제대로 댄스 타임도 가져보고 태권도 연습도 해요. 매트 덕에 제 잔소리 조금은 덜었네요.
맞게. 정.